네, 안녕하세요. 로그이터스입니다. 전에 말했듯이 에볼워치, 래빗, 크로즈, 에볼 매치 폼으로 만든 기억이 나시죠? 지금은 네, 에볼 블랙홀 홀 폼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은 시간 하나 있고요. 네, 여기도 네, 지금 여기도 네, 지금 이렇게 시간을 만들어냈고요. 시간을 만들어낸 에볼루 블랙홀 폼과 지금 래빗 폼과 크로즈 두 개를 합쳐서 만든 에볼입니다. 네, 여기서는 얘가 좀 문제 있는데요. 네, 지금은 잘 되겠지만 여기 접속 부분을 제가 좀 다듬어야 될 것 같네요. 네, 지금 이렇게 잘 되지만 이 부분을 좀 개선해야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이거를 벨트에다 착용해, 착용해서 작동시키게끔 해보려 했는데 그게 좀 어렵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뭐 벨트에도 연동해 할 수 있게끔 뭐 연구 중이라 그거는 아주 좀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얘, 얘네들 같은 경우는 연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데 일본 애들은 그건 거 잘해요, 이상하게. 그래서 제가 좀 <laughs> 고민을 했는데 얘는 얘는 됩니다. 얘는 벨트, 얘는 원래 지오를 이용했고 얘는 연결해도 작동됩니다. 네, 오마지오. 네, 원래 얘는 되죠. 당연히 되는 거라 문제 없습니다. 다만 얘, 얘를 제외한 체이서랑 가치도끼 암스. 지금 얘네 네 개는 연동을 할 수 있게끔 해보려 했는데 좀 오래 걸릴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시간인 에볼, 블랙홀 폼, 그리고 여기 블랙홀 폼 시간, 시간에서 디엑스화로 제작한 걸. 네, 이렇게 잘 되고 있는데 네, 몇 가지는 좀 뭐 제가 좀 고쳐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에볼 블랙홀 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또 하나를 보너스로 보여주자면, 네, 네, 레비트 드래곤 비더원에서 최강폼으로 나와, 나왔는데 이런 모습이 아니라 그 최강폼이죠. 그 극장판을 봐, 보면 좋겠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일본에 가서 그걸 못 봤네요. 그래도 이것도 디엑스화로 개조할 거라 문제없습니다. 지금 에볼, 에볼 블랙홀도 사실 되긴 되지만 이 부분이 좀, 네, 이 부분이 약간 문제 있어서 좀 개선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잘 되, 잘 되긴 한데, 네, 이렇게 잘 되긴 잘 되는데, 네, 지금은 이것도 교체해야 되고, 이거는 파이즈의 그 인식 코드여가지고 이거는 교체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부도 살짝 다듬어야 되고요. 뭐 완성품이 완성품이죠. 개, 고쳐야 할 부분 고쳐야 되겠죠. 에볼 블랙홀 폼 디엑스화로 개체, 개, 개조한 모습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